태산이 앉아. 앉아. 옳지. 앉아. 옳지.
<laughs> 너무 잘해요. 역시 진짜 잘해, 클로버. 누가 앉아서 잘 기다리나? 어머나, 어머나. 우리 클로버 앉아서 잘 기다리네요. 자, 이제 누가 앉아있나 보자. 잘하네. 앉아서 얌전한 친구들에게만 이거 줄 거예요. 어머나. 아니, 왜 이렇게 잘해? 어머나, 세상에 진짜 잘한다. 어이구, 어이구. 비키도 잘하네. 비키도, 아이고, 우리 태산이 의젓하게 잘 앉아있네. 태산이. 누가 제일 의젓한가? 야, 태산이가 제일 의젓하네. 태산이만 계속 먹네. 아우, 착해. 아우, 이뻐. 아우, 착해. 어머나, 잘해. 아이고, 잘한다. 아우, 이뻐. 옳지. 아우, 잘해. 아우, 잘해.